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육십구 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 월드컵 유럽 예선 카자흐스탄 대 북마케도니아 경기 삼팔공삼 배당에 일팔오 배당을 받았고요. 어, 일팔오에 일칠사 배당인데 어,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봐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좀 보여지죠. 일단은 마헨 배당하고 역배당하고는 십의 갭차가 있어요. 십의 갭차가 있는데 일팔오 곱하기 이 했을 때, 어, 마헨 배당 구간은 맞죠. 네, 삼칠공에 삼사오에 일칠사 배당이기 때문에 구간대로 보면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십의 갭차로 보여지지만 일팔오에 삼칠공하고 일칠사에 삼팔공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이 경기는 일단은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 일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일 대 일. 다음 경기 리히텐슈타인 대 스코틀랜드 십구 점 오 배당에 십 점 오 배당 일 점 영일 배당인데, 어, 이엔디 출발이에요. A매치 경기고요. 스코틀랜드 일 점 영일 배당은 이제 무조건 들어오는 배당이 되겠죠. 일구구, 일육구, 일육구 배당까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일구구 반대값이니까 이육오 마헨까지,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 대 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영 대 사. 자, 다음 경기 몬테네그로 대 아르메니아 경기. 어, 몬테네그로 일반승 햄무로 봐야 되겠죠? 일반승 햄무 언어버 봤을 때는 언더 경기 일 대 영 보겠습니다. 일 대 영. 다음 경기 크로아티아 대 체코 경기 월드컵 유럽 예선이고요. 사 배당에 삼사공에 일육구 배당이라서 삼사, 삼공오, 삼사오에 일구삼, 삼사오에 일구삼 배당이긴 한데 어, 일육구 배당이라서 이 경기는 무승부 역배, 일육구에 대한 역배값. 네, 역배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역배 또는 무승부인데, 어, 오바 경기 볼게요. 일 대 이. 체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코 역배. 다음 경기 삼십사 번 월드컵 유럽 예선 벨기에 대 웨일스 경기 육육공에 사일공에 일삼오 배당을 받았고요. 이육오에 삼사공에 이일오 값을 받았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일삼오에 이일오 값은 맞지가 않아요. 일단 마해는 없단 얘기고요. 어, 일삼오니까 들어올 수 있으면은 햄무 배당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무승부 가능성이 있는 배당으로 보여지죠. 이 핸디패 이 일오사 배당은 이렇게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오사, 오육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네요. 저는 이 경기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무승부 프렌에 이 핸디패 안전하게, 그리고 이 점 오 기준점 언더 경기 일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일 대 일.
다음 경기 사십 번 월드컵 유럽 예선 에스토니아 대 노르웨이 경기 일 점 영일은 축구 일 점 영일은 무조건 들어온다고 했어요. 백 퍼센트. 네. 백 퍼센트 퍼센트 들어오겠고요. 삼삼오에 삼팔공에 일칠사, 일칠사 배당에 일팔공이니까 이엔디 승까지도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죠. 그러니까 영 대 삼 출발인데 영 대 사냐 아니냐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어, 저는 일칠사에 대한 삼 배당은 좀 맞지가 않는 것 같아서, 음, 영 대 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대 삼 노르웨이 승. 삼 점 오 기준점 언더 볼게요. 언더. 다음 경기 사십육 번 월드컵 유럽 예선 이탈리아 대 몰도바 경기 십구 점 오 배당, 십 점 오 배당에 일 점 영일 배당. 이 동일한 배당은 지금 이렇게 주어지고 있는데 일 점 영일 전부 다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 의미가 없는 배당은 아니죠, 이 경기들이. 그래서 이 경기들 보시면은 이엔디 삼팔공 사공 일육공이라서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겠고요. 어, 이사오에 삼팔오에 이일사 값이라서 이엔디 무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일반승에 이엔디 무 삼 핸디패, 어, 삼, 어, 이일사에 일일팔 삼 점 오 기준점, 네, 언더 쪽으로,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이 대 영 보겠습니다. 이 대 영. 다음 경기 오십이 번 월드컵 유럽 예선 페로제도 대 지브롤터 경기, 어, 삼팔공 삼사오에 일칠일 배당을 받았고요. 어, 이구오 삼칠공에 일구공 배당을 받았는데, 음, 일칠일에 이구오까지도 들어올 수 있는 배당이긴 한데, 어, 삼팔, 삼팔공에 일일칠, 사구, 어, 칠. 이 경기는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무승부 핸디패 안전하게 이엔디 패 볼게요. 어, 일 점 영구 이거는 당연히 들어오겠고요. 일 대 일 볼게요. 일 대 일. 다음 경기 오십팔 번 엠엘비 피츠버그 대 마이애미 경기, 어, 이삼사오 배당인데 이런 경우에, 어, 무승부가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삼이오 배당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마이애미 역배 쪽으로 볼게요. 역배, 역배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 좀 언더 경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언더. 네. 다음 경기 클리블랜드 대 신시내티, 어, 이육에 일사사에 이육 배당을 받았고요. 삼 배당에 삼사오 일구오 배당을 받았는데, 어, 일사사에 삼 배당, 이 경기는 신시내티 역배에 역마엔까지 보도록 할게요. 역배에 역마엔.
다음 경기 필라델피아 대 시카고 경기 이팔오에 삼삼공에 이공칠이니까 이 경기는 삼삼공 무, 삼삼공 무, 무보다는 어, 시카고 컵스 역배 역마엔 보도록 할게요. 이 경기도 시카고 컵스 역배. 다음 경기 일칠사 일칠팔 배당인데 이, 이십팔 배당 요거는 다시 한번 원정, 어, 끝수 맞춤으로 다시 돌아왔죠. 그렇기 때문에, 어, 템파베이 역마헨, 어, 일칠팔 배당 안전하게 일칠팔, 어, 역마헨까지 보도록 할게요. 이십팔. 다음 경기 밀워키 대 애틀랜타 경기 삼팔공 삼삼오에 일칠사 배당인데 일사일 배당은 사고 배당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애틀랜타 승, 헨승의 이 점 오 마헨까지 이 점 이 배당까지 볼 수 있는 그런 배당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기는 삼십의 차이에 오십 차이. 마헨 배당이 일 점 칠 구간은 어, 기본 배당 일 점 사 구간에 일 점 칠 구간 삼십의 차이가 있어줘야 돼요. 지금 삼십삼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삼십삼하고 여기는 대략적으로 오십의 갭차 요거를 보셔야 돼요. 승일패 일 마헨하고 뭐 이 점 오 마헨하고는 이제 삼십 차이, 오십 차이 이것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애틀랜타 이 점 이 배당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세인트루이스 대 토론토 경기 이것도 일칠삼에 이 점 이 요거는 좀 맞지가 않죠. 그래서 토론토 승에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일이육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삼이오 무승부 굉장히 자주 나오는 구간대긴 한데 이게 일 점 칠에 일 점 팔 구간의 무가 가장 많이 나오고 이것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도 나올 수 있는데 어, 가능성 이렇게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이 점 이 요거는 살짝 좀 안 맞는데 저는 이제 삼이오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무승부. 다음 경기 엘에이 에인절스 대 어슬레틱스. 자, 일육이 일구삼 배당을 받았고 이팔 삼삼오 이오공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이십팔 엘에이 에인절스 마헨까지 봐야 되겠죠, 이거는. 네. 이구칠까지 보도록 할게요. 이구칠. 다음 경기 애리조나 대 시애틀 경기 일사사에 이육. 자, 저 위에서 나왔던 것처럼 똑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요 배당까지는 같은 결과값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시애틀 역배 역마헨까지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샌디에이고 대 엘에이 다저스. 어, 이팔공 삼이오의 이 점 일이 배당 엘에이 다저스의 마헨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마헨 경기 이칠칠까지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어, 이거는 공짜가 아닌가 싶어요. 네. 나머지는 배당이 안 떴고요. 국내 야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육십삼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일본 대 인도네시아 경기고요. 십일 배당 오칠공에 일 점 일오 배당을 받았고요. 사공오 삼구오에 일오칠, 사삼일오 배당이니까 일오칠, 일반승 일 핸디승까지는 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일오칠, 일구칠, 삼 점 기준점 언더 쪽으로 볼게요. 삼 대 영 보겠습니다. 삼 대 영. 다음 경기 백칠십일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대한민국 대 쿠웨이트 경기 이십 배당에 칠 배당에 일 점 공육, 일 점 공육 배당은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어, 오팔공 사일공에 일삼구 배당, 음, 일 점 공, 일 점 일로 해도 육 점 구, 칠 배당이 안 되죠. 어, 이 경기는 삼칠공 이육공, 일반승 일 핸디 무 이 핸디 패, 삼 점 오 핸디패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이육공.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이육공 배당이랑 이제 배당 공식을 보시면은 이육공 더하기 일 점 오를 하면은 사일공이 뜨죠. 예. 그래서 일반승의 햄무 이 핸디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육공 더하기 일 점 오는 사일공. 그래서 일반승 햄무 이 핸디패 삼 점 오 핸디패는 이런 거는 공짜죠, 공짜. 대한민국 네 골 차이로 이길 수가 없어요. 네. 삼 점 오 기준점 당연히 언더겠죠. 언더. 일 대 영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일 대 영. 대한민국도 굉장히 의미 없는 그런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자, 오삼일사 배당에 이칠공 배당을 받았어요. 일사칠에 여기 일사칠에는 원래는 여기가 이 점 육공대가 맞는데 삼 배당하고는 안 맞죠, 여기가. 그러니까 바레인 일 점 칠구, 일 점 사 구간대 이 점 칠 구간도 들어올 수 있죠. 여기는 삼십에 겹쳐 있으니까 바레인 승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레인 승, 안전하게 프렌, 원오버는 이 점 오 기준점 언더 경기 볼게요. 영 대 일. 홍콩하고 인도 경기는 배당이 안 떴고요. 백구십삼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우즈베키스탄 대 카타르 경기 삼칠오 삼이오에 일칠팔 배당을 받았고요. 사공오공 팔공을 줬으니까 우즈베키스탄 일반승, 에, 핸승까지 보도록 할게, 하겠습니다. 우즈베키 일반승은 공짜로 보여지죠. 네. 다음 경기 월드컵 아시아 예선 키르기스탄 대 아랍에미리트 사육공에 삼오 일오칠 배당을 받았고요. 삼사공 이칠오에 이공구. 어, 여기에 오칠하고 칠오 배당인데, 어, 이공구 이 점 영 구간 키르기스탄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예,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영 구간 일오칠, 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해요. 근데 일오칠 일 점 오 구간의 해무값은 삼삼공이라서 삼삼오까지는 주는데 삼사공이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 애매하고 마헨 배당으로는 어, 볼 수 있는데 아, 이공구 이공구 안 들어오는 걸로 볼게요. 네. 아랍에미리트 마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대 이 볼게요. 아제르바이잔 대 헝가리 배당은 안 떴고요. 슬로베니아 대 보스니아 경기 삼팔공에 삼일공에 일팔이 배당을 받았고요. 삼육공, 삼사공에 일칠칠, 일칠칠 배당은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어, 일반승 해무 쪽으로 좀 보여지네요. 일사팔 언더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일 대 영 볼게요. 일 대 영. 다음 경기 이란 대 북한 경기 월드컵 아시아 예선 일일칠에 오사공에 십 점 오 배당, 삼팔공 삼육공에 일육팔 배당을 받았네요. 삼삼일육팔이기 때문에 이란의 승, 어, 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일구오 이팔공 삼칠오니까 이엔디 어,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영 볼게요. 이 대 영. 다음 경기 이백십오 번 A매치 덴마크 대 리투아니아 십칠 점 오 배당에 육 점 구 배당 일 점 영칠. 자, 덴마크가 홈에서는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오칠공에 일 점 이를 찍어야지 육구공인데 일단은 덴마크 일반승 A매치지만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어, 오칠공 일삼오 이공팔, 자, 일삼구 이공팔까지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어, 이칠칠 삼 점 오 마행까지는 어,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요. 삼 점 오 언더니까 삼 대 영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스코어 삼 대 영. 다음 경기 이백십, 이백이십일 번 A매치 스웨덴 대 알제리 경기 삼육오 삼사공에 일칠육 배당을 받았고요. 삼이공에 삼오오 일팔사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일 대 영은 삼오오, 일 대 영. 자, 영 대 일은 삼육오, 일팔사에 삼육오, 일칠육에 삼오오. 어떤 게 정배죠? 네. 그래도 스웨덴 쪽이 정배니까 이 경기는 스웨덴 승 햄무 언더 경기 볼게요. 일 대 영 보겠습니다. 일 대 영. A매치 특성상 다득점 경기는 좀 안 나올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삼 배당 삼 배당 같이 줬어요. 쌍수를 줬으니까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프렌의 언더 일 대 일 볼게요.
다음 경기 요르단 대 이라크 경기 삼일오 삼공 이공사 배당을 받았고요. 어, 삼, 사삼오에 삼육공 일오구. 어, 여기서 이 일오구 배당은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일오구 이공구 안 맞아요. 일단은 일 점 오이 언더 일오구가 여기가 너무 높게 책정됐기 때문에 삼공오보다는 햄무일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래서 일 대 영 보겠습니다. 일 대 영. 일반승 햄무 언더 일 대 영. 언더는 공짜가 되겠죠. 예. 이 일 점 오 구간에 일 점 오 구간은 삼 점 영오 구간일 때 일오일오 배당이면은 삼 점 영오 무승부가 굉장히 잘 나오는데 일오구, 일오구가 틀렸어요. 구가 최소 일오삼에서 일오육 정도까지 봐줄 수 있는데 너무 높게 책정돼 있죠. 네. 다음 경기 이백사십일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사우디 대 호주 경기 삼이공에 이구오에 이공육 배당을 받았고요. 어, 사오공, 삼오오, 일오팔 배당을 받았네요. 일오팔, 일사삼, 일사삼, 이구, 어, 삼 점 영일. 그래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네, 이 점 영, 이구, 사오공, 삼오오, 일오팔. 이게 무하고 햄무하고의 기준점이 너무 애매하게 주어졌기 때문에 어, 사실상 일단은 언더가 좋겠고요. 언더 일 대 영이냐 일 대 일이냐 그 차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무승부나 햄무 양방으로 볼게요. 양방. 이건 조금 더 좀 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양방 볼게요. 다음 경기 이백사십오 번 A매치 그리스 대 불가리아 경기 어, 육팔공에 삼팔오에 일삼칠, 일삼칠 사구 배당을 받았는데 어, 이육공, 삼이오에 이이오, 이이오 값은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네요. 어, 그리스 일반승에 삼이오 햄무값 보도록 할게요. 언더, 언더 경기 볼게요. 언더 일삼칠, 일육칠, 삼십의 갭 차이. 네, 일 대 영 볼게요. 일 대 영. 다음 경기 이백사십구 번 A매치 북아일랜드 대 아이슬란드 삼이오에 삼일공에 일구팔, 사 배당에 삼육공에 일육사, 내려오는 짝정배 일육사인데 그러면은 무승부 쪽으로 봐야 되겠죠. 무승부 풀엔의 언더 경기 일 대 일 공짜죠. 네. 다음 경기 이백오십삼 번 A매치 잉글랜드 대 세네갈 경기 육삼공에 사삼공에 일삼사 배당을 받았고요. 이칠오에 삼오공에 이공오 값을 주어졌으니까 이 경기는 잉글랜드 일반승의 햄무 이엔디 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 점 오 핸디패 이 대 일 볼게요. 이 대 일. 이 점 오 기준점 오바 이 대 일.
다음 경기 룩셈부르크 대 아일랜드 경기 삼육오에 삼 배당에 일팔구 배당을 받았고요. 삼구공 삼사공에 일칠일 배당을 받았네요. 어, 일단은 팔구, 어, 일칠일 어, 아일랜드 승 쪽으로 보는 게 맞겠고요. 삼구공, 사십, 일 점 사사, 삼일공이니까 안 맞고 사십의 갭차 안 맞고 일 점 구 햄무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간대 언더 경기 영 대 일 볼게요. 아일랜드 승. 다음 경기 이백육십칠 번 월드컵 유럽 예선 루마니아 대 키프로스 경기 구구공에 사팔공에 일 점 이일 배당을 받았고요. 삼오공, 삼오공, 일칠칠 배당을 받았으니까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냐 햄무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무나 햄무 이것도 양방으로 보여지고 이엔디 패, 이엔디 패는 이렇게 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키프로스 쪽으로 이 점 오 기준점 당연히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언더. 루마니아가 굉장히 잘하는데 어, 배당 자체는 사고 배당에 기대 배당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점 칠칠 일자로 쭉 보면은 오십의 갭차, 그 다음에 마엔 배당은 맞는데 무 일 점 이일 삼오공 삼오공에 사팔공 일 점 삼 사팔. 그래도 루마니아 승 쪽으로는 볼게요. 일반승의 햄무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무 이엔디 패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세르비아 대 안도라 경기 십구 점 오 배당에 십 점 오 배당 일 점 영일 배당을 받았고요. 사구오에 사일공에 일사오 배당을 받았고 일사오에 이일삼 어, 승, 핸승, 삼 핸디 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사 핸디 패는 이쪽으로. 그러면 사 대 영, 사 대 영 세르비아의 학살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이백칠십구 번 월드컵 유럽 예선 라트비아 대 알바니아 경기. 자, 라트비아 한 폴락 때문에 사, 삼천만 원을 못 먹었죠. 자, 오 배당에 삼이오에 일오구 배당을 받았고요. 일오구 이구오인데 네, 져라 라트비아 져라. 알바니아 승, 핸승, 언오바는 오바 언더 할게요. 영 대 이. 알바니아 승은 공짜. 네. 다음 경기 월드컵 유럽 예선 네덜란드 대 몰타 경기 일, 일, 일 배당이에요. 승무패는 이제 뭐 관계가 없죠.
네덜란드 일 점 영영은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삼 핸디 출발이에요. 삼 핸디 출발인데 삼 배당에 삼구오에 일 점 팔이, 아무리 봐도 지금 이건데 삼 핸디 패인데 이 대 영까지만 볼게요. 이 대 영. 네. 삼 핸디 패, 안전하게는 사 핸디 패, 더 안전한 건 사 점 오 언더 쪽으로 볼게요. 언더. 다섯 골을 못 넣을 것 같은데요. 네. 다음 경기 핀란드 대 폴란드 경기 햄무 봐야 되겠죠? 네. 폴란드 승, 햄무 언더 경기 영 대 일. 산마리노 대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일반승 어, 가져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삼 핸디 출발이에요. 삼이오 삼팔오 일칠육 배당이니까 삼 핸디 무. 그러면 나왔죠? 영 대 삼. 다음 경기 이백구십구 번 월드컵 남미 예선 볼리비아 대 칠레 경기 오 배당에 삼오공에 일오사 배당을 받았고요. 이일육 배당을 줬으니까 이 경기는 구간대는 이건데 어, 햄무 배당을 딱 받았어요. 오바 배당이죠. 이 대 일. 이거 빼박 이 대 이 대 일의 스코어가, 이런 거는 승, 햄무, 오바 이 대 일. 이거는 기록식 가셔, 갖고 가셔도 되겠죠. 기록식. 기록식 갖고 가봐야 아마 한, 한 칠에서 팔 배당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이 대 일. 네. 다음 경기 삼백삼 번 A매치 뉴질랜드 대 우크라이나 사일오 삼오에 일육삼 배당을 받았고요. 어, 삼오공 햄무냐 마헨이냐. 우크라이나 승 마헨까지 볼게요. 언더 영 대 이. 그리고 엠엘비 경기는 배당이 안 떴고요. 다음 경기 삼백이십칠 번 월드컵 남미 예선 우루과이 대 베네수엘라 칠삼공에 삼오공에 일사공 일사공 이오 삼공오 이오공 이사오 값을 주고 삼공오 햄무 쪽으로 봐야 되겠네요. 일반승 햄무 언더 경기 볼게요. 일 대 영. 다음 경기 삼백육십일 번 A매치 미국 대 스위스 경기 이팔공에 삼삼공에 이일공 배당을 받았고요. 사이공 삼구공에 일오육. 자, 이 점 일 구간에 삼구공을 줬어요. 구십 안 맞죠. 너무 높게 책정됐죠. 일 점 팔을 더해야지 이 값이 나오니까 너무 높게 책정돼 있어요. 근데 삼구공에 사이공. 자, 여기는 삼십의 갭차가 있고 마헨 배당이에요. 곱하기 이를 하면 사이공이 딱 떨어져, 떨어지죠. 근데 지금 햄무값이 너무 높게 책정되어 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어, 삼구공, 삼삼공 이 경기는 무승부 풀엔의 어, 경기는 구간대 언더, 오버, 언더. 네, 언더 쪽으로 볼게요. 일 대 일 보겠습니다. 일 대 일 무승부. 다음 경기 삼백육십오 번 월드컵 남미 예선 아르헨티나 대 콜롬비아 경기 일육삼, 삼삼공, 삼삼공 같이 주고 이 배당, 삼 배당 같이 줬어요. 그러면은 일육삼에 삼 배당 마헨까지 봐야 되겠죠. 언더 경기 이 대 영. 아르헨티나 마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멕시코 대 튀르키예. 이거 동일한 배당 나왔었죠. 어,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일 대 이, 일 대 이, 오삼일사 일사칠 배당인데 어, 삼이오 무승부 일 점 칠, 삼이오 아, 정정할게요. 네. 무승부 풀엔의 언더 경기 보겠습니다. 일 대 일 볼게요. 일 대 일. 다음 경기 삼백칠십팔 번 A매치 캐나다 대 코트디부아르 삼이오에 삼이공에 일구사 배당을 받았고요. 어, 일육칠, 일육칠 일단은 언더 쪽으로 봐야 되겠죠. 언더 쪽으로 보고 무승부 풀엔의 언더 경기 볼게요. 햄무, 햄무로 보기에는 여기가 삼, 사, 오 값이 나와야 되는데 이십일에 높게 책정돼 있어요. 여기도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삼일칠, 무승부에 조금 더 가까운 배당이 되겠네요. 네. 무승부 풀엔의 언더 일 대 일 보겠습니다. 일 대 일. 자, 다음 경기 삼백팔십칠 번 월드컵 남미 예선 브라질 대 파라과이 육칠공 삼칠오에 일삼구 배당을 받았고요. 어, 삼이공, 이오, 일사육, 사사이오 배당이기 때문에 일반승 햄무 이엔디패, 요 이엔디패 일사육은 공짜로 보여지죠. 굉장히 재미없는 경기가 예상이 되겠고요. 일 대 영 언더 보겠습니다. 일 대 영. 일반승 햄무 이엔디패. 다음 경기 삼백구십삼 번 월드컵 남미 예선 페루 대 에콰도르 경기 이팔공, 이팔공, 삼팔공, 일사사 줬으면은 어, 저는 뭐 무승부로 봐야 되겠죠. 무승부 풀에는 언더 경기 영 대 영 볼게요. 영 대 영. 영 대 영은 기록식 십칠 배 정도 나올 거예요. 십칠 배. 이런 거 영 대 영 이런 거 잘, 잘 나올 수 있어요. 자주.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축구 배당만 살펴봤고요. 어, 엠엘비 배당 뜨지 않은 경기들은 내일 새로운 어, 배당이 뜨면 다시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